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소변 문제를 치료하다 보면 가장 불편하다고 호소하시는 부분은 야간에 자주 깨서 화장실을 가야 하는 야간뇨입니다. 물론 낮에 화장실에 자주 가는 것도 불편하지만 밤에 소변 때문에 중간에 일어나야 하고 한 번 깨면 다시 잠들기 힘들고 겨우 잠들었다가 다시 또 일어나는 힘든 생활을 하다 보면 만성피로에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몸이 피로하면 소변 문제가 더 심해진다는 점을 생각하면 야간뇨는 소변과 더불어 전체적인 건강이 약화되는 악순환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다행인 점은 중요한 증상인 만큼 치료 시에 효과가 가장 먼저 나타나는 증상도 야간뇨입니다. 세네 번에서 두 번으로, 두 번에서 한 번으로, 그리고 밤에 화장실을 가지 않는 날이 점점 늘어날수록 건강도 같이 회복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야간뇨 치료가 왜 중요한지와 치료 방향, 마지막으로 야간뇨 치료를 위해 꼭 개선해야 할 생활습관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밤에 자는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눈을 뜨면 양기가 주관하여 활동한다면 잘 때는 음기가 작용해서 몸의 진액을 채워주는 충전작용을 합니다. 자는 동안에는 낮 동안 섭취했던 음식을 몸에서 저장할 수 있는 형태로 완전히 소화하여 흡수하는데, 이렇게 형성된 물질이 일부가 방광에 모여있다가 방광의 기화 작용을 통해 재흡수됩니다. 그래서 야간뇨가 심하다는 것은 꼭 재흡수되어야 할 물질이 빠져나간다는 의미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혈액과 골수의 원료인 진액이 부족해지면서 골수가 많이 저장된 큰 뼈인 다리와 척추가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나아가 골수가 모여서 뇌수가 되는 점을 생각하면 노년의 뇌 건강 문제인 치매와도 직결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화는 혈의 쇠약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야간뇨는 혈을 마르게 하여 노화를 촉진하는 원인이 됩니다. 지금까지 야간뇨 치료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야간뇨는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 사실 소변 문제는 치료가 그리 간단하지 않습니다.
소변 상태는 오장육부의 운행 상황을 반영하는데 직접적인 원인으로는 신장과 방광이 가장 큰 지분을 차지하지만 그 외에도 수액 대사에 관련된 폐장, 비장, 심장도 큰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체질을 정확하게 감별하고 오장의 증상을 살펴서 치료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로 신장 방광의 치료를 바탕으로 각 상황에 맞는 방법을 추가하여 오장육부의 운행을 정상화하는 한약 처방을 쓰되 방광의 특히 혈자리인 중극을 중심으로 약침 치료를 병행하면 속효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치료하면 먼저 야간뇨의 횟수가 눈에 띄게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오장의 순환이 정상화되면 그동안 고갈되었던 진액이 차차 차오르면서 전체적인 건강이 개선되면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야간뇨 치료 시에 꼭 강조드리는 생활수칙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로 냉음료를 마시면 안 된다입니다. 물과 음료수, 커피에서 과일까지 온도가 낮은 수분을 섭취하면 그만큼 방광이 힘들어집니다. 쉽게 생각하면 방광이라는 주전자가 물을 끓여야 전신에 수분이 도는데 찬물을 끓이려면 그만큼 에너지가 더 필요한 법입니다. 물을 끓여서 증발시키지 못하면 그만큼 소변량은 늘어납니다. 그래서 야간뇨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따뜻하게 수분을 섭취할수록 유리합니다. 지금까지 야간뇨 치료가 왜 중요한지와 치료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치료 전에는 밤에 자는 것이 두렵다던 분들이 이제는 깨지 않고 쭉 자서 정말 좋다고 말씀하실 때 큰 보람을 느낍니다. 야간뇨 치료 한방의 방법이 있으니 그만 고생하셔도 됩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